오늘도 늘스타TV를 구독해 주시러 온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정보 알려드리러 온 김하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굉장히 궁금하다라는 질문들이 주변에서 많이 들려와서 이걸로 영상을 하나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기내에 승무원들이 쉬는 비밀 공간 벙커, 그곳이 참 궁금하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승무원들은 거기서 잠을 어떻게 자나요? 거기 구조는 어떻게 생겼어요? 몇 시간씩 자요? 잘 때 마스크팩 같은 것도 붙이나요? 화장 다 지우세요? 제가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어로 벙커는 말뜻 그대로 요새, 요람을 뜻합니다. 그래서 승무원들이 편안하게 근무하다가도 쉴 수 있는 비밀의 공간을 기내 안에 만들어 두는 건데요. 그거는 비행기의 기종마다 그리고 비행기를 제작하는 회사마다 그 모양이 조금씩 달라서 어떤 기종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아래로 내려가기도 합니다. 단거리 시간, 두세 시간 비행할 때는 바빠서 저희가 잠을 자거나 할 시간이 없고요. 저희가 미국이나 이렇게 갈 때 장거리 있잖아요. 그럴 때 10시간 이상 비행기가 비행을 하게 될 경우에 승무원들도 좀 눈을 붙여야 하니까 그때 이제 잠자리를 마련을 해주시는 겁니다. 비행 시간에 따라서 우리가 벙커에서 쉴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중거리 같은 경우 6시간, 7시간 같은 경우는 그 팀의 승무원들을 이끌어가는 팀장의 재량에 따라서 몇 시간을 쉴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건데요. 그 팀장님이 서비스 가용 시간을 미리 계산을 해두고 점심시간, 저녁시간, 식사 드리고 난 시간 다 없애고 난 뒤에 이렇게 딱 드러내고 나니까 이 여백 시간, 그걸 rest time이라고 부르는데 그 스페어 타임에 어떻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그게 2시간, 3시간이 된다. 그러면 그 3시간이면 예를 들어 1시간 반씩 조를 짭니다. 그래서 오늘 총 탄 승무원들이 12명이다 라고 하면은 A팀, B팀 6명씩 나누죠. 각 클래스별로요. A팀이 1시간 반을 자러 간 동안에 B팀은 1시간 반 동안 승무원 호출 버튼에 응하고 승객들을 응대하고 혹시 모를 위급사항을 대비하죠. A팀이 이제 자고 나오면 B팀이 갑니다. 그래서 B팀은 또 자고 A팀은 다음 서비스 준비를 하면서 승객들의 호출 버튼 이런 식으로 교대로 잠을 자게 되고요. 제가 미국 같은 데 갔을 때에는 진짜 rest를 많이 길게 갔을 때 2시간 정도 잤어요. 2시간을 잤다라는 건 승무원들이 총 자는 시간이 A팀, B팀에서 한 4시간 정도의 비는 시간이 있었다는 거죠. 휴스턴 같은 경우 미국 기준 한 13시간, 14시간 나올 때가 있으니까요. 그때는 충분히 4시간을 잠을 자더라도 손님들에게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는 시간들이 충분히 많습니다. 남자분들은 군대 다녀오셨을 텐데 거기서도 좀 병영 시설이 좋다라고 한다면 2층 침대로 되어 있는 거 많이 주무셨을 거예요. 그리고 여행을 해보신 분들 싸게 잘 수 있는 캡슐 호텔 아시죠? 그런 캡슐 호텔처럼 정말 몸 하나 딱 뉘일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눕거나 이쪽으로 돌아눕기가 살짝 어려울 정도로 빡빡하게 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 그 비행기 내에 다락방이나 지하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은근한 그 선후배 간의 자리 싸움? 네, 이런 눈치 싸움이 좀 벌어지는데요. 저 근무했을 때 기준으로 신입분들이 이거 한번 보시면은 승무원 생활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내려왔을 때 계단에서 쿵쿵쿵쿵 내려오는 동안 조금 소리가 시끄럽죠. 그래서 문가, 계단 가까운 쪽에서는 주로 주니어 막내 승무원들이 취침을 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갈수록 상석이니까 거기에서 선배 승무원들, 사무장급들이 잠을 자죠. 그리고 1층과 2층이 있다면 어디가 더 상석일까요? 네, 1층보다는 2층이 상석이 아니죠. 치마를 입고 2층까지 올라가야 돼요. 좀 위험하기도 하고 조금 모양 빠지잖아요. 그래서 2층에서는 보통 후배가 자고요. 1층에서는 선배가 편히 잡니다. 요 1, 2층도 미리 이렇게 알아두고 내가 오늘 몇 번째 승무원인지 확인을 해놓고 잠을 자러 갔었던 기억이 있네요. 그렇다면 이런 비행기 안에 벙커에서도 흔들릴 때 우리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승무원들도 사람인데. 그래서 최소한의 안전장치로 좌석 벨트가 이렇게 침대에 있어요. 그래서 침대 위로 허리춤에 좌석 벨트를 딱 버클을 채우고 그렇게 담요 덮고 잠자리에 듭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비상시에 화재 시에 이렇게 탈출하거나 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소방관들 보시면은 이렇게 요만한 해치 같은 지붕처럼 이렇게 천장을 뽁 열면은 사다리를 타고 나갈 수 있게도 되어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안전 화재 소방시설이 전부 다 구성이 되어 있는 기내 설비이고요. 안에 따뜻하게 온도도 조절할 수 있고 나름 이렇게 리딩 라이트도 있고요. 자기만의 아늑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그냥 커튼으로 살짝살짝 칸막이가 되어 있는 정도라서 발끝이 삐꼼 보일 때도 있고 얼굴이 빼꼼 나올 때도 있어가지고 지금 발끝이 최대한 나오는 걸로 얼굴은 안 보이게끔 커튼을 탁 쳐놓고 잠을 잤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그 벙커에서도 잠을 자는데 외국 승무원들하고 국내 승무원들하고 조금 다릅니다. 사실 제가 몸담았었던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거기 자러 간다고 했을 때 별다른 취침 준비는 없었어요. 그냥 양치하고 기내식 식사 후에 양치하고 그리고 간단하게 화장을 지우신다기보다는 피부에 미스트 같은 거 뿌려주고 그리고 목에 이렇게 단단하게 매져 있는 매듭 스카프 있잖아요. 그것만 살짝 풀고 그렇게 잠자리에 들어요. 비녀도 그대로 풀고 머리 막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시체처럼 <laughs> 조금 표현이 과한가요? 이렇게 눈을 감고서 정말 이렇게 잠자는 숲속의 공주처럼 잠을 자야 돼요. 근데 그 해외에 체류하시는 승무원들은 좀 달라요. 제 주변에도 이제 선생님분들도 그렇고 또 아는 동기들도 해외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수면 잠옷을 정말 입는데요. 그래서 자기들이 자는 여벌 수면 옷을 가지고 다니고요. 그리고 머리 같은 경우도 헤어가 굉장히 원래부터 자유로운 항공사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스프레이를 안 뿌리잖아요. 그래서 그냥 머리 이렇게 하나로 풀고 편안하게 이렇게 해놓고 잠자리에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스크팩을 하나씩 챙겨서 기내도 굉장히 또 건조하거든요. 그리고 건조할 수밖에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때 외국 승무원들은 이렇게 얼굴에다 마스크팩을 붙여놓고 잠을 자기도 한대요. 그때는 메이크업을 다 cleanse off해서 다 지우고 나서 두세 시간 푹 자고 일어나서 또 다시 화장을 살짝 하고 머리는 그냥 다시 이대로 하고 나간다고 하네요. 저는 거기서 좀 culture shock를 받았습니다. 아마 이 촬영 영상을 보고 있는 국내 항공사 승무원분들도 와, 해외 항공사 역시 아, 저래서 완전 좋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벙커에서 쉴 때 재밌었던 에피소드 하나를 들려드리자면요. 이거는 약간 좀 공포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저희 어떠한 기종이 있는데 그 기종이 되게 노후가 돼서 대한항공에서 전면 교체를 하고 있는 기종이거든요. 거기 이제 도시괴담, 비행괴담이에요. 승무원들끼리 이렇게 6명씩 rest를 A조, B조 나눠서 잠을 자러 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때 A조 승무원이 6명이었어. 근데 막내가 문과 가까이에서 이제 난 막내니까 2층에서 자야지 하면서 2층에서 잠을 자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막내가 굉장히 이렇게 잠귀가 예민해가지고 뭐가 이렇게 동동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그래서 살짝 봤더니 커튼을 열고 빼꼼 봤는데 이 맞은편 2층 침대 1층에, 1층이면 나보다 선배님이구나 이런 생각은 들잖아요. 상석이니까. 거기에 어떤 승무원이 이렇게 기대서 앉아서 바닥을 보고 발을 동동 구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어? 언니 왜 잠 안 자? 언니 계속 이렇게 부르는데 대답이 없더래요. 그래서 저 언니가 기분이 안 좋은가? 근데 저 언니는 어디서 봤더라? 이러면서 잠을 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고서 일어났는데 놀랐던 게 그날 승무원들이 홀수였다는 거예요. 11명이서 탑승을 했었대요. 그래서 그때 잠을 자러 간 사람들은 5명 홀수였고 그 1층을 썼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laughs> 이게 비행 전설로 돌아가지고 저희 때는 한참 그 기종 항공 코드 시리얼 넘버를 외워가지고 거기 벙커에 한이 맺힌 귀신 승무원이 나온대 막 이러면서 되게 소름 돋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겨울인데 더 춥게 해드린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laughs> 벙커를 들어갈 때도 사실 에피소드들이 좀 더 있는데 승무원으로서 이제 A조라서 빨리 잠을 자야지, 내가 한 시간이라도 눈을 붙여야지 다음 서비스 때 조금 말 안 절고 버벅거리지 않으면서 서비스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빨리 일하고 치카 해놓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승객이 또 콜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쏙 들어가야 되는데 쏙 들어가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응대를 하고 뭐, 아, 네, 콜라 갖다 드릴까요? 콜라 갖다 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경험이 있는데 제가 콜 버튼 그렇게 계속 붙잡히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잠을 자러 가야 되는데 계속 못 잤던 경험이 있어요. 혹시라도 기내에서 승무원들이 잠을 자러 갈 때 딱 그 필수템이 이거거든요. 물주머니라고 해가지고 그 따뜻한 물을 담아가지고 그 뭐라 그러지? 핫팩? 핫베개? 그거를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딱 품에 안고 머리에 이렇게 스카프, 머리에 핀이 없고 스카프가 없고 이렇게 좀 뭔가 어디를 정신없이 가고 있다 그러면 보내주세요. 아, 저분도 주무시러 가는구나. 저 승무원 이따가 서비스 잘할 수 있도록 좀 쉬게 해주자. 그러고 그 승무원 말고 다 조금 그 승무원 어디 들어갔다 싶으면 그때 호출벨을 눌러서 깨어있는 승무원들에게 부탁을 드리기를 조금 요청드립니다. 네, 어떠셨어요? 오늘 제가 드렸던 꿀팁들이 조금 승무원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이렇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문의를 주세요. 지금 질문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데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매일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